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 영상 디카르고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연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들 기억하고 계시죠? alt들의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대장인 비트코인의 상세가 이어져 가야 한다고 제가 분명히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어느 정도 안정세를 이어가던 시장에 파월의 매파 발언으로 또다시 출렁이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 같이 큰 낙폭을 보이지 않고 있는다는 건 어느 정도 예상했던 부분이었고 큰 파고는 넘겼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숨고르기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작년 시월달과 같이 숨고르기 이후에 추가적인 펌핑이 예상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도 그럴 것이 현재 지비티씨로부터의 자금 유출이 일억 구천백칠십만 달러로 줄어들면서 미국 증시에서 거래되고 있는 열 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전체적으로 이억 오천오백육십만 달러 순유입을 기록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럼으로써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하락세를 마무리하고 사만 삼천 달러대 위로 일단 잘 유지하면서 상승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려했던 모습을 말끔히 씻은 듯 보여지면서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펌핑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그 단적인 예로 현재 중국 경제의 불안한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연출되면서 중국은 정부 차원에서 많은 금을 매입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금이라고 하는 특수성 때문에 보관의 한계가 있다 보니 현재 중국을 필두로 많은 금을 매입하던 미국 정부도 비공개적으로 많은 양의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결국 추가적인 펌핑은 시간 문제일 뿐 어차피 예견된 일이라고 보여지고, 우리나라도 전 세계적인 추세를 거스르면서 시장에서 외면받지 않기 위해 이복현 금감원장이 미국을 방문해 에스이씨와 가상자산 이티에프 등과 관련해서 협의를 하겠다라고 발표하면서 전 세계 암호화폐 거래량에서 십 위권 안에 드는 우리나라도 이티에프 상품에 대한 긍정적인 이슈나 승인이 이루어진다면 그 파급력은 어마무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기류들이 결국 시장의 긍정적인 시그널로 이어지면서 추가적인 펌핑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장 흐름과 비트코인의 상승 흐름이 우리의 alt들에게 왜 중요하냐 하면, alt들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심리적 상승 추세가 유효해야만 동반 상승할 수가 있는데, 가장 좋은 흐름은 현재 가격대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의 dominance 수치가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대로 유지해줘야지만 alt들의 세력들이 추가 펌핑을 통한 상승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이벤트 중에 하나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만 인생 역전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정보라든가 흐름을 알고 지지와 저항 구간만 잘 지켜주면서 맥점을 잡는다면 어마무시한 수익을 갖고 갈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지금도 거의 비슷하게 상장이 이루어지고 있겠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한창 비트코인이 일억을 간다며 팔천만 원을 달리던 시점에 제가 직간접적으로 보고 들은 바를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을 만들고 발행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오십억에서 백억 가까이가 소요가 되고, 그 당시 국내 거래소에 상장시키기 위해 소요되는 비용이 오십억에서 백억 정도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도 에프티엑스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지금은 돈만 있다고 상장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상장 실질 심사를 통해서 상장시켜주고 있고, 보통 코인 상장을 하고 핸들링하는 여러 라인들이 있지만 그 당시 재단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세력 라인은 주식 세력들이 주류를 이끌었고, 거기에는 건설사, 보험사, 병원 관계자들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재료가 중요하지 않은 코인 시장에서 꾸준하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안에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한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 코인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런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냐 하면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께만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이월달 아직 시작도 안 한 무료 추천주 소개해 드릴 건데요. 현재 상승 추세를 타면서 거래량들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지만 현재 조정받는 구간에서의 거래량 거의 없이 가격 조정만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고, 현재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어마무시한 가격 펌핑을 시킬 것으로 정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소액이라도 한 번쯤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계속 수익이 나신다라고 하면 그땐 기존에 물려있는 코인들 한 번에 정리하시고 제가 드리는 코인으로 같이 수익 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종목 받으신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추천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셔서 수익이 나신다라고 하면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